구독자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시편 84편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84편은 이제 아삽이 지었던 시가 끝나고 이제 고라 자손들의 시가 나타납니다. 내용은 그렇습니다. 성막이나 또 성소의 문지기, 또 성전에 노래하는 자들로 성막에서 또 성소에서 문지기나 아니면 찬양하는 자들로 봉사했던 고라 자손들이죠. 그런데 지금 이들이 어떠한 이유에서인지 모르겠지만 마음껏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봉사할 수 없고 또 활동할 수 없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그리움이죠. 그리움. 그래서 지금 고라 자손이 하나님의 성전에 <clears throat> 봉사하는 자들을 그리워하고 하나님의 성전에서 마음껏 찬양하고 또 성전을 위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랬던 것을 굉장히 사모하면서 그런 자의 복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 교회를 지키겠다는 마음이 성도들에게는 있어야겠죠. 그래서 우리 개인적인 집뿐만 아니라 항상 교회를 아름답게 꾸미야겠다, 아름답게 자라게 해야겠다는 그 마음 저 역시 품어야 되고 여러분 역시 품어야 합니다. 교회를 우리가 사랑하지 않으면 누가 사랑하겠습니까? 교회는 주님의 몸된 교회인데요. 자, 그런 마음으로 우리 한번 시편 84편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편 84편에 있는 내용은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네. 우리가 어느 날 갑자기 예뻐 보일 때가 있잖아요. 남자든 여자든 참 멋있게 보일 때가 있고 너무 사랑스러워 보일 때가 있고 막 이렇게 별빛이 빛나면서, 그와 마찬가지로 만군의 여호와여 주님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의 교회가, 하나님의 장막이 너무너무 좋더라 그 말이죠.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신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의 전 교회를 너무너무 사모해서 너무너무 어떻게 보면 너무 지나치게 어떤 많은 사랑을 해서 쇠약해졌다 이 말이죠. 우리가 뭐 어떤 사람을 사랑하면, 짝사랑하면 그 병에 걸리잖아요. 상사병이라고. 그 정도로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너무 사모하다 보니까 쇠약해졌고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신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언제나 하나님 앞에 이렇게 부르짖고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서, 사랑스러운 성전에 들어가서, 궁정 장막에 들어가서 내가 다시 마음껏 봉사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부르짖는다 이 말이에요. 그 정도로 내가 하나님 앞에 쇠약할 정도로 성전과 또 장막과 궁정 다 똑같은 말이에요. 사모한다 이 말입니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 둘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하나님, 모든 짐승들이 다 자기 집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늘 고라 자손들은 하나님의 성전에서 봉사했는데 지금 그렇게 하지 못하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집에 들어가서 마음껏 봉사를 못하니까 마음이 너무 아프다 그 말이에요. 주의 제단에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가 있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전에 가서 하나님의 전이 내 집이고 내가 봉사할 곳인데 그러지 못하니까 너무 마음이 아프다 그 말이에요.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기 때문이다. 그러면서 부러워하는 거예요. 주의 집에 사는 자가 너무 복되다. 주의 집에 사는 자가 너무 복되다. 그들이 항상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기 때문에 복되다라고 말합니다. 뭐든지 사람이 있을 때는 잘 모르잖아요. 그런데 막상 없으면 굉장히 그리워하죠. 그래서 우리 그 노래 중에도 트로트 노래인가, 있을 때 잘해. 있을 때 잘해. 아마 이 고라 자손들도 평소 때는 느끼지 못했는데 이제 막상 자유롭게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서 예배할 수 없고 가서 봉사할 수 없게 되니까 주님의 장막이 더 그리워지고 더 사모함이 되어지고 거기 가서 일하고자 하나님께 부르짖게 되고 또 그들이 너무 행복해 보이더라 그 말이죠. 너무 행복해 보이더라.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하나님의 성전에서 부르짖나이다. 여호와의 성전에 사는 자가 복이 있다. 늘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 교회에 내가 적이 있는, 내가 어떤 그 마음을 둘 수 있는 내 교회가 있다는 거 얼마나 복인지 몰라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신앙생활에도 어떤 내 교회다고 생각을 안 하면, 내 애착이 없는 교회라고 생각하면 신앙생활도 소홀히 할 수밖에 없고 또 신앙이 자라기도 참 힘들어요. 그래서 적든 크든 내가 다니는 교회를 사랑해야 되고 내가 교회 가는 것을 즐거워해야 되고 그 교회를 정말 못 하나 내 손길이 닿을 수 있을 정도로 우리가 그렇게 사랑해야 됩니다. 자, 복 있는 사람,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나이다. 자, 하나님으로부터 힘을 얻고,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힘을 얻고 그 마음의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 그 마음의 시온의 대로가 있다. 그 마음 속에 성전을 향한 대로가 있다 그 말이에요. 성전을 향한 대로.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주께 힘을 얻고 마음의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 즉 하나님의 정해놓으신 길이 정해진 자. 즉 말하면 아, 이건 하나님의 길이야 라고 굳건하게 정해져 있는다. 뭐 이럴 때는 이렇게, 저럴 때는 저렇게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을 집을 향해서 마음이 정해져 있는 자. 그래서 그거를 표현을 좀 어렵겠습니다만 그 마음의 시온의 대로 하나님을 향한 길이 있는 자, 정해진 자가 복이 있다. 그래서 하나님께 힘을 얻고 마음에 하나님을 향해서 뜻을 정한 자가 복이 있다. 그들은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도, 눈물 골짜기가 뭡니까? 고통의 골짜기예요. 가뭄을 통해서 고통의 골짜기를 지나갈 때에도 그곳에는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나니, 그 눈물 골짜기를 지날 때에도 하나님께서 많은 샘을 만나게 하실 것이고 이른 비가 내리게 하실 거다 그 말이에요. 어떤 자가 주께 힘을 얻고 마음의 시온의 대로가 하나님께 뜻을 정하 있는 자는 이런 복이 있다 그 말이죠. 눈물 골짜기, 고난의 골짜기를 지나갈 때에도 평강과 위로가 있고 힘이 있고 복이 있더라 이 말이죠. 자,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시온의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라. 그래서 하나님께 힘을 얻어서 좀 더 나아가서 눈물의 골짜기를 지나 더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나타나게 될 거다 이 말이죠. 이게 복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주께 힘을 얻고 하나님께 뜻을 정하는 자는 복이 있다. 그들은 눈물 골짜기를 지나는 고통 가운데서도 샘을 많이 만나게 할 것이고 비가 많이 만나게 할 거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타나게 될 거다 이 말이죠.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소서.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이소서. 우리의 방패신 하나님이여 주께서 기름 부으신 자의 얼굴을 살펴보옵소서.
즉 이 고라 자손 하나님께 성전에서 예배했던 그것을 회복해달라 그 말이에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시고 주님의 얼굴을 내게 살펴보셔서 다시 하나님의 성전에 가서 마음껏 봉사하고 마음껏 찬양하고 문지기로 있든지 뭐로 있든지 그렇게 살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가 잘 아는 말씀 10절, 주의 궁전에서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습니다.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낫다. 이 궁정은 뭡니까? 하나님의 성전이죠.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루를 사는 것이 다른 어떠한 첫날보다 사는 것보다 나는 더 좋다 이 말이죠. 악인의 장막에 화려하게 사는 것보다 차라리 하나님의 성전에 문지기로 있는 것이 더 좋다. 여기는 한 날, 첫날, 여기는 어떤 더 악인의 장막은 화려한 삶이겠죠. 그런데 성전의 문지기는 문지기잖아요. 하지만 나는 하나님의 전에서 문지기로 사는 것이, 하나님의 전에서 한 날 사는 것이 더 좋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11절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셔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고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어떤 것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정직하게 행하는 자. 이 정직하게 행하는 자는 어떤 자냐? 주의 궁전에서 한날을 더 사모하고 하나님의 성전에서 문지기로 있는 것을 더 좋아하는 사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의 성전도 사랑하게 돼 있고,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게 돼 있고, 하나님을 사랑하면 기도하게 돼 있어요. 이런 것을 좋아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시는 분인 줄 나는 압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이렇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어떤 방법으로요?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성전에 있기를 원하고 또 하나님의 성전을 그리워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기를 원하고, 이게 주께 의지하는 자가, 이런 사람이 복이 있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교회를 라는 것을 다니잖아요. 교회는 우리가 알듯이 그리스도의 몸이에요.
그래서 교회는 하나님 피로에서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세우셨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는 교회는요, 복이에요. 하나님을 위해서 모일 수 있는 곳, 예배할 수 있는 곳, 예. 자유롭게 예배할 수 있잖아요. 교회에서. 집에서 뭐 찬송하고 이러면 막 시끄럽다 막 신경 쓸 게 많지만 우리 교회가 딱 있어서 교회에서 예배할 수 있는 곳, 얼마나 복입니까? 또 교회는 하나님을 위해서 봉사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뭐가 하고 싶잖아요. 그걸 표현해낼 수 있는 게 교회예요. 또 교회는 모여서 서로 하나님의 역사를 일주일 만에 모여서 위로하고 서로 나누는 곳이죠. 교제하는 곳이에요. 교회를 통해서 봉사하고, 교회를 통해서 예배하고, 교회를 통해서 또 나눔이 있고 그러죠. 그러니까 교회는 우리에게 유익이에요. 그리스도인들에게 교회는 유익이에요. 교회가 필요 없는 것이 아니라 유익이죠. 그래서 교회를 지켜야 돼요. 교회가 잘 되기를 위해서, 교회가 좋은 교회가 되기를 위해서 지켜야 돼요. 양은 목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목자는 양을 위해서 기도하고 서로 넘어지지 않도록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교회를 사랑해야 됩니다. 교회를 사랑한다는 것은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내 집처럼 아끼고 내 집처럼 봉사하고 내 집처럼 뭔가를 헌물로 들여놓고, 이것이 바로 교회를 사랑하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좋은 교회를, 작든 크든 좋은 교회를 내 자녀들에게도 더 좋은 교회를 물려줄 수 있는, 잘 가꾸어서 자녀들에게 물려줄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그게 바로 복이에요. 오늘 그래서 시편 기자는 주의 궁정에서 한 날이 다른 곳의 첫날보다 낫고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하나님의 성전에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이고 이렇게 주님을 의지하는 자, 이것이 바로 복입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또 우리 주님의 성전을 생각하면서 시간 내서 좀 기도하고 좋은 교회가 되기를 위해서, 또 내가 하나님 성전 사랑하는 마음이 더 가득하기를 위해서 우리 기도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